초라키다세. 안녕하세요. 여기에서 일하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하나씩 있는데, 나쁜 점은 권한을, 아니 권라떼를 언제 만날지 모른다는 거고, 좋은 점은 막상 카페에서 하는 일이 거의 없다는 점이다. 일을 시작했던 첫 주에는 그 주에만 일이 없는 줄 알았더니 이번 주도 이렇게 일이 없다니. 여기 이렇게 이대로 괜찮은 걸까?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야 마냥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러다 내가 그만두기 전에 잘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라떼 존재 때문에 여기서 빨리 도망치고 싶지만 당장 내야 하는 밀린 월세와 공과금 때문이라도 일을 맘대로 그만둘 수도 없다.
야, 뭐하냐? 손님 왔는데 인사도 안 해?
뭐야? 아, 잠깐만요. 아,
야, 뭔 만나자마자 씹덕 같은 효과음이야.
언제 들어온 거지? 아이 젠장, 나의 견문색이 작동을 안 하다니. 너무 생각을 깊게 해서 눈치 못 챈 건가? 크쏘!
주희 언니랑 승아는 어딨어?
응? 방금 전까지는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 이 두 사람 타이밍 좋게 사라졌다. 아니 왜 나를 하필 라떼랑 단둘이 남게 만드는 거야?
근데 너 표정이 왜 빠았냐?
아, 얼굴도 아닌 표정이 빠졌다는 건 대체 뭔 말이냐? <laughs> 아니 그게 걱정이 있어서.
걱정? 무슨 걱정? 그냥 내가 갈궈서 짜증난 것 같은데?
그 이유도 분명히 있다. 아, 아니야. 여기 그렇게 주문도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남는 게 있을까 싶어서. 완전히 솔직하게 말하면 분명 더 뭐라 할 테니까. 그리고 실제로 고민되는 일이기도 하니까 거짓말은 아니다. 내 얘기를 들은 라떼는 복잡 미묘한 표정을 지었다. 저 표정은 무슨 의미지?
뭐, 손님이 적을 때 적어서 그렇지. 또 손님이 많을 땐 엄청 많아. 그게 아주 가끔 있어서 그렇지.
아, 그렇구나.
요즘에는 다른 카페들도 다 배달하잖아. 그래서 언니도 나름대로 고민 많이 하고 배달을 시작하긴 했는데 당장에 그렇게 배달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널 뽑은 거니까.
잔뜩 긴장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진지하게 얘기하는 라떼.
그게 다 언니가 너무 착해서 그렇죠.
갑작스럽게 얘기에 껴든 승아.
언니 때문에 알바 잘렸다고 하니까 마음 약해져서 저도 걱정이에요. 이렇게 손님이랑 배달도 없으면 이번 달 좀 그런데.
생긴 거랑 다르게 자기 할 말은 다 하는 승아. 뭐 크게 틀린 말은 아니다. 이렇게 손님도 없고 배달도 없으면 나부터 필요 없어질 텐데. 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고용 불안을 떨어야 되냐? 당장은 라떼 때문에 겪는 불안이 더 크지만
걱정 안 해도 돼.
뒤에서 들리는 나긋나긋한 목소리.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내가 너희 월급을 빼먹을까. 우리 라떼 샐러드도 계속 챙겨줘야 되는걸.
에이, 언니. 제가 월급 걱정했겠어요? 다 언니 걱정돼서 그러는 거죠.
주인 누나에겐 애교덩어리인 승아.
<laughs> 참 빈말이라도 고맙네.
진짠데.
그나저나 둘이 아는 사이였어?
아, 그냥 중학교 동창이야.
그럼 친구인 거네요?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친구 사이는 무슨? 언제부터 일방적으로 당한 관계를 친구라 했냐고.
진짜 친구 맞아요? 아저씨 표정이 안 좋은데.
오늘따라 표정 지적을 많이 당한다. 그리고 승아 낯가린다더니 어느 순간부터인가 나 아저씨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나이 차이랑 상관없이 생긴 게 아저씨라나 뭐라.
아, 참. 우리 친구 맞는데. 그치?
라떼는 웃으면서 내 옆구리를 툭툭 쳤다. 어? <laughs> 맞지? 어, 맞지?
봐봐, 친구 맞다잖아.
어머, 그럼 둘이 계속 알고 지냈던 거야?
고등학교 간 이후로 쭉 못 보다가 이번에 얘가 여기 알바 시작하고 우연히 다시 봤어.
<laughs> 너무 신기해. 어떻게 그렇게 다시 만나? <laughs> 진짜 인연이네.
이건 인연이 아니라 악연이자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나도 진짜 반가웠지. 그렇지?
아, 반가움의 의미가 원래 이렇게 바뀌었나?
언니 중학생 때 얘기 좀 해주세요. 언니 인기 많았죠? 어땠어요?
갑자기 눈이 반짝거리는 승아. 호기심 많은 아이다.
뭐, 조용히 공부만 했지. 그치?
라떼가 내 발에 꽉 밟았다. 아! 어! 어!
에이,
난 샐러드 챙겼으니까 운동하러 갈게. 십덕, 너도 조만간 또 봐.
에이, 재미없게 얘기하다 말고. 다음에 봐요, 언니.
라떼는 급하게 인사를 나누고 도망치듯 사라졌다.
십도? 그게 별명이었어? <laughs> 무슨 뜻이야?
아, 네? 네? 아니요, 별명이 아니라!
주로 오타쿠 같은 사람들을 말해요.
아! 내가 뭐라 변명하기도 전에 대답한 승아.
사회성도 좀 떨어지고 잘 씻지도 않거나.
아! 꼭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그리고 왜 구체적으로 아는 건데? 주인 누나는 승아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마치 급하게 얘기를 멈추는 것처럼.
오래된 친구가 별명도 기억해주고 부러운걸? 중학교 때 인기도 많고 좋은 사람이었나 봐.
그 별명은 아니고, 이요.
생각보다 중학교 때 친구들을 금방 잊어버리게 되더라고. 친했던 친구들 몇 명 말고는. 내 중학교 친구들은 내 별명 같은 걸 기억해줄까? 그립네. 어머, 벌써 시간이. 승아도 퇴근 시간 다 됐는데 얼른 정리하고 퇴근해.
네, 언니.
한바탕 시끄러운 대화가 급하게 마무리되었다. 요즘 승아는 종종 일찍 퇴근을 한다. 듣기로는 승아가 저녁에 투잡을 한다는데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는 아직 모르겠다. 주인 누나도 정확히는 모르는 눈치이고 지금은 내가 생존하기도 바쁘니까 남일 신경 쓸 때가 아니지. 테이블로 들어가 장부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주인 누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야. 별건 아니고.
말꼬리를 끌면서 장부를 눈높이까지 들어올리신 주인 누나.
다른 카페들처럼 배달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아직 우리가 배달하는 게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 걸까? 아니면 혹시 맛이 없는 걸까?
내색을 안 하려고 많이 노력하시지만 카페 매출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인 것 같다. 이유가 뭘까? 내가 먹었던 커피라고는 편의점 캔 커피밖에 없으니까 커피 맛을 평가할 수는 없지만 카페 온 손님들 반응을 보면 커피 맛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도움이 될 방법이 없을까? 카페가 잘 되려면. 잘 되는 카페는 아! 맞다! 이렇게 해드리면 도움이 될지도? 저기.
응? <laughs> 왜?
웃으며 날 올려다보는 주인 누나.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 난 갑자기 얼어버렸다. 이게 나만이 생각하기에 좋은 생각이면 어쩌지? 누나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 갑자기 자신감이 사그라든다.
뭐 하고 싶은 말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저 화장실 좀 갔다가 퇴근할게요.
<laughs> 참, 그런 건 말 안 해도 돼.
아, 오줌이 아니라 화장실을 했는데. 아, 네. 왜 내 생각 하나 제대로 말 못하는 거지? 그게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닌데. 바보 같아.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턱턱 걸리는 순간들이 많을까? 정말 가능할까? 변하는 게.
아직 집에 안 갔니?
아, 네! 이제 집에 가려고요.
<laughs> 그럼 조심해서 들어가.
그러고 보니 누나한테 차가 있을 텐데 차를 가지고 다니는 걸 못 봤네. 저기, 요즘에 운전 안 하세요?
어, 요즘에는 버스 타고 다니고 있어. 사고 낸 이후에 운전하는 게 좀 겁이 나더라고. 버스 타고 다녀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리기도 하고, 나름 편하기도 해. 어, 버스 온다. 그럼 오늘도 너무 수고했고, 내일 봐.
아, 네! 조심 들어가세요! 난 주인 누나가 버스를 타는 뒷모습을 잠깐 동안 쳐다보다 오토바이에 시동을 켰다. 사고 때문에 운전을 안 하고 있었구나. 내가 피해자인데 왠지 미안한 감정이 드는 건 왜일까? 아까 승아가 했던 얘기가 신경이 쓰였다.
언니 때문에 알바 잘렸다고 하니까 마음 약해져서.
주인 누나는 정말 내가 알바를 잘렸다고 해서 나를 알바로 뽑은 걸까? 일을 그만두고 싶어도 아씨, 밀린 집세는 어떻게 처리해? 어쨌든 이대로 그만둘 수도 없고 잘릴 수도 없어. 일단 주인 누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뭐라도 해보자. 에헤이.